자, 지금 폭설이, 폭설이 지금 엄청나게 앞이 안 보일 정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네. 아우, 와우. 지금 저녁 시간인데요. 아주 폭설이 뭐 엄청나게 옵니다. 네, 지금. 네. 자, 야경과 함께 폭설이 내리는 설경을 보내드립니다. 네. 자, 와우. 오, 이렇게 많이 폭설이 내리고 있습니다. 네. 자, 와, 여기는 강릉 대관령 기슭에 있는 자포골 마을입니다. 자포골 마을에 감재짱 짱내가 사도 삼촌의 꿈을 실현하는 하우스를 지어놓고 힐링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어제 그저께부터 폭우가 내려가지고 이틀 동안 지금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지금 눈이 쌓였는데요. 지금 어, 강설량은 한 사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이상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눈이 아주 펑펑 쏟아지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눈이 이렇게 많이 쌓였습니다. 네. 자, 여기는 이렇게 눈사람도 만들어놨는데요. 다 눈사람 위에 눈이 쌓여가지고 보이질 않습니다, 지금. 자, 이렇게 많이 쌓이네요. 네. 자, 어, 어우, 예. 네. 자, 너무나 많이 폭설이 내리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눈이 이렇게 많이 쌓였습니다. 이렇게. 네. 자, 이렇게 많이 쌓였습니다. 아, 자, 이렇게 많이 옵니다. 지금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네. 자, 아, 엄청나게 눈이 옵니다. 겨울왕국. 겨울왕국입니다. 겨울왕국. 네. 자, 겨울왕국.
자, 대관령 기슭에 자포골 마을에 감재짱내 하우스가 있는 곳인데요. 자, 이렇게 눈이 폭설이 이틀 연속으로 계속 오고 있습니다, 지금. 네. 자, 아, 너무나 설경이 아름다운 곳이네요. 네. 자, 설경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자, 아름다운 설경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설경이 아주 아름다운 설경이 멋지네요. 네. 자, 이렇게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자, 눈구경 함께 하세요. 눈구경 함께 하세요. 네. 이렇게 강릉 대관령, 대관령 기슭에 있는, 기슭에 있는 자포골 마을, 자포골 마을에서 감재짱 티비의 감재짱내 하우스에서 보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